이란의 긴 침묵이 깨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는 바로 이란에서 벌어지고 있는 자유를 향한 외침, 그리고 그 뒤에 감춰진 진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이 숫자 하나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바로 2만. 이게 그냥 통계 수치가 아니고요. 지금 이란에서 벌어지고 있는 비극적인 인명피해 규모를 말해주는 정말 충격적인 숫자입니다. 이 숫자 뒤에는요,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와 희생이 담겨 있는 거죠. 전문가들이 지금 이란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면서 이게 그냥 보통 시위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인류 현대사에서 보기 드문 규모의 투쟁이다, 이렇게까지 평가하는데요. 그러니까 이건 정말 역사에 기록될 만한 거대한 자유를 향한 싸움이라는 뜻이겠죠. 자, 그럼 도대체 무엇이 이 사람들을 거리로 나오게 만든 걸까요? 이게 그냥 먹고 살기 힘들다, 이런 경제적인 문제 때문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들의 외침은요, 훨씬 더 근본적인 무언가를 향하고 있어요. 네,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문제가 정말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에요. 1979년에 이슬람 공화국이 세워진 이후로 와, 거의 반세기 가까이 쌓이고 쌓인 억압과 불만이 바로 지금 이 거대한 저항의 뿌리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원하는 게 뭘까? 그 핵심을 딱 두 단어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바로 공의 그리고 존엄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정책 좀 바꿔달라 이런 차원의 요구가 아니라는 거죠. 인간으로서 당연히 누려야 할 기본적인 권리, 그리고 그 존엄성을 되찾겠다는 근본적인 외침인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어쩌면 이 이야기에서 가장 가슴 아픈 부분일 텐데요. 바로 인명피해 규모의 진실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왜 언론에서 나오는 숫자랑 실제 희생자 수 사이에 이렇게 큰 차이가 나는 걸까요?
보시면 초기 외신 보도랑 군사 전문가 분석이 제시하는 사상자 수가 정말 크게 차이가 나죠. 한쪽은 2,000명, 다른 쪽은 최대 2만 명이라고 하니까요. 이게 뭘 보여주냐면 이란 정부가 얼마나 철저하게 정보를 통제하고 있는지, 그래서 바깥 세상이 정확한 진실을 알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더 높은 추정치, 그러니까 2만 명이라는 숫자를 근거로 보면요. 일부 전문가들은 이걸 그냥 시위 진압 수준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국가가 주도한 대학살이다. 이렇게까지 강하게 표현하는 거죠. 이건 이 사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세상에 알리려는 정말 강력한 경고 메시지인 셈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물리적인 충돌이 벌어지는 한편에선 눈에 보이지 않는 또 다른 전쟁이 아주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진실을 둘러싼 정보 전쟁이죠. 그리고 이 전쟁의 승패를 가르는 아주 중요한 변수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기술이었습니다.
자, 이 화면을 보면 정말 명확하게 보이죠. 두 세력의 대결 구도가요. 한쪽에서는 정권이 인터넷을 막고 국가 선전 기구를 동원해서 시위대를 테러리스트로 몰아가면서 어떻게든 진실을 덮으려고 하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시민들이 위성 인터넷 같은 기술을 손에 쥐고 그 단단한 정보의 벽을 뚫으려고 필사적으로 저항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여기서 스타링크 같은 위성 인터넷 기술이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이게 뭐냐면 정부가 인터넷을 딱 끊어버려도 이걸 우회해서 바깥 세상과 연결할 수 있는 통로가 된 거죠. 말 그대로 이란 내부의 생생한 목소리, 그 현장의 영상들을 전 세계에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생명줄이 된 겁니다. 정말 기술이 진실의 파수꾼 역할을 톡톡히 해낸 거죠.
이렇게 이란 내부에서 터져나온 외침은 국경을 넘어서 전 세계로 빠르게 퍼져나갔고요. 당연히 국제사회도 더는 침묵하고 있을 수만은 없게 됐습니다.
그때 당시에 미국 대통령이었던 트럼프의 도움이 가고 있다는 이 한마디가 굉장히 강력한 메시지가 됐습니다.
이게 그냥 우리가 도와줄게 하는 정치적인 발언 그 이상이었던 거죠. 억압받는 이란 국민들 편에 서겠다는 국제적인 연대를 보여주는 동시에 정권의 폭력적인 행동에 대한 일종의 도덕적 심판을 내린 신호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비극적인 상황을 지켜보는 우리는 대체 뭘 할 수 있을까요? 이 분석의 마지막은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 특히 마음을 함께 모으는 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란을 위해 마음을 모으고 기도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이렇게 세 가지 방향으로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첫째는 희생자와 그 가족들이 겪고 있을 깊은 상처를 위한 위로입니다. 그리고 둘째, 감춰진 진실이 세상에 드러나고 정의가 바로 서기를 바라는 공의를 위해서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분열과 고통의 땅에 진정한 평화와 회복이 찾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보고 나니 우리에게 참 무거운 질문 하나가 남는 것 같습니다. 정보가 무기가 되고 진실을 두고 싸워야 하는 이런 시대에 이걸 지켜보는 우리는, 그리고 이 세상은 과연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 모두가 계속해서 고민하고 함께 찾아가야 할 숙제일 겁니다.